안녕하세요. 잠 못 이루는 밤 건모예요. 오늘은 단조를 해보겠습니다. 단조. 어차피 운빨. 이거를 하려면 일단 자, 이거 다 단조해서 저쪽으로 줄게요. 조금씩. 매력. 천운. 천운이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확률이니까 확률을 조금이라도 늘리는 게 낫겠죠. 장비는 다 좋고 일단 재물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번에는 그냥 있는 거 써볼게요. 있는 거 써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포전 상점에서 가끔 이제 제가 포전을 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개는 모았는데, 아, 이거 부러워. 여기서 진짜 이런 거 나와주면 되게 좋잖아요. 차결. 아, 차결 좋지. 여기 있는 게 다 좋은 것 같아서. 안목, 기계, 단조. 일단 재물을 두 번 바칠게요. 제발! 아, 바로 팔아버려야지 이제. 재물 한 번씩 바치고. 제발! 이제 좋은 거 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 금사영갑이 민첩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해볼까요? 해보자. 재물 두 개 맞췄으니까 되겠죠? 간다! 간다! 제발! 안 볼래! 안 볼래! 뭐가 떴나? 아, 가시라도 떴다. 오! 떴다, 떴다, 떴다. 와, 그래도 이거 떴네. 다시 한번. 바로 가야지, 바로. 이거는 바로 가도 됩니다. 비단모피 가인 나오면 제가 초선 한번 써보겠습니다. 6개가 필요하니까 6, 38, 6, 4, 24. 세 번만 더 하는 걸로 하고 재물 딱 한 번 맞히고 그 다음에 바로 단조할게요. 다시 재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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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구나. 아, 나 뜬 줄 알았어. 아, 식겁했네. 우와. 어쨌든 이거 떴네요. 그래도 와, 다행이다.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초선 거 뜬 줄 알고. 와. 아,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뜬 줄 알았어요. 가인. 아, 강인이네. 아, 이 쌍놈 새끼들이. 어? 이응을, 아, 가인 주지 그냥. 아, 존나 열받는다. 아, 나 지금 방금 뜬 줄 알았어. 아, 심장 터질 뻔했네. 아, 다시 한번. 이제 무기 이번에 나왔기 때문에 무기 한 두 번 돌려야 될 것 같아.
무기잖아. 버려야지. 자, 보자. 아, 100만 남았다. 아, 안 되겠다. 그러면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자, 갈게요. 무기 한 번 더 하고. 나는 칠성보도 메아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장팔사모 이런 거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칠성보도를 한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가자! 빵! 아, 그렇죠. 재물 2개 맞췄음. 이제 갑니다. 칠성보도 제발 메아리, 메아리, 메아리! 우와! 아, 씨, 통설십. 아, 그래도 좋아. 통설십이면 그냥 줄만 합니다. 누구한테 줘도. 아, 이거 나중에 칠성보도 뭐 스킬 없나? 나중에 보자. 정창, 행랑, 포전상자, 희귀물질 없나? 아씨, 없나? 무기. 아, 있죠, 메아리. 아, 이거 붙이면 돼요, 그냥. 오, 개이득이다. 아씨, 이거 살만한데. 장건, 아, 이런 거 사고 싶은데 메아리, 괜찮아. 자, 바로 갈게요. 아, 두 개 스킬 있는 거, 아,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뜬 게 좋, 통솔만 저렇게 지켜도 좋아서. 용린갑, 영린 이거 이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뜰 것 같아서. 탄천기린갑 활력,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비단모피 그냥 갈게요. 예, 가자. 아예 없네. 팔아. 송슬? 송슬. 이거 나오면 내가 주유 쓴다. 일단 놔두고. 송슬은 없으니까. 이번에 스킬이 붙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 그러니까 용린갑 일단 확률이 지금 안 붙을 것 같으니까 용린갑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탄천기린갑. 탄천기린갑 가자! 빡! 아, 묻네. 아이씨. 스트레스 받네. 스트레스 받아. 이제 마지막 한 번 딱 되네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방천하고 필요 없고 장팔 아, 이제는 근데 사실 그거 해야 되네. 농사 짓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득일 수 있겠다. 일단은 이거 뜨면 내 장비 쓴다. 진짜로. 마지막 부탁드립니다.
아, 안 뜨네, 안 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